자율주행 자동차부터 선박까지 산업 현장 곳곳에서 무인 기술의 적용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HD현대의 자율운항 전문 회사인 아비커스가 최근 자율운항 기술인 하이나스 2.0 기술을 대형 LNG 선박에 적용해 대양 횡단에 성공했습니다. 배석원기자의 보도입니다.
초대형 LNG 운반선이 바다를 가르며 나아갑니다. 지난달 1일 미국 남부 멕시코만 연안 인근에서 출발해 33일간의 항해를 마치고 이달 초 충남 보령 LNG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총 운항거리는 2만 킬로미터. 중요한 건 이 중 절반인 1만 킬로미터 거리를 사람의 조종 없이 자율운항으로 항해했다는 점입니다. 자율운항은 HD 현대의 자회사인 아비커스가 개발한 하이나스 2.0 기술로 이뤄졌습니다. 최적의 경로 탐색과 날씨, 파고 확인은 물론 속도 조절, 주변 선박 인식까지 선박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번 항해 기간의 충돌 위험도 100여 차례나 회피했습니다.
이번 자율운항 대항횡단은 최적 경로를 안내하는 자율운항 1단계 기술을 넘어 실제로 선박을 움직이는 2단계 시스템을 성공적으로 테스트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향후 대형 상선뿐만 아니라 소형 레저보트용 자율운항 솔루션까지 고도화하여.
지난해 6월에는 경상북도 포항 운하에서 국내 최초로 12인승 크루즈 선박의 완전 자율운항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 아비커스가 하이나스 기술로 실제 선박의 자율운항을 선보인 첫 사례입니다. 하이나스는 개발 기간만 3년 넘게 소요됐습니다. 이젠 소형 선박부터 대형 선박까지 자율운항을 할 수 있는 기술을 갖춘 겁니다. 조선 및 기자재 시장에서 자율운항 선박의 규모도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 HD 현대도 향후 5년간 자율운항과 디지털 분야에 총 1조 원을 투자한다고 밝힌 만큼 아비커스도 자율운항 기술 개발에 더 박차를 가한다는 계획입니다. 팍스경제TV 배석원입니다.